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열다섯 살 김민서입니다.
아유, 귀여워. <laughs>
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인 김진서입니다. 저 봤어요.
어?
김정은의 초콜릿.
어, 정말요?
알고 있어요. 네.
초콜릿을 알면 저에 대해서 뭐 파리연이나 이런 건 다 알겠네요.
예전에 이제 할머니가 아침 드라마 보실 때 옆에서 <laughs> 잠깐 잠깐씩 뵀던 것 같아요.
아, 이모 알아요?
음, 배우분.
음, 어떻게 알아요?
엄마가 많이.
엄마가. <laughs> 오늘은 어쨌든 우리가 음악 얘기를 좀 해야 되니까 좋아하는, 자주 듣는 노래, 좋아하는 가수.
예전부터 마마무를 되게 좋아했어요.
마마무.
네.
어,
저 투모로우바이투게더라고.
어, 투 개월, 투 개월.
<laughs> 투바투. 투바투.
아, 아, 네. <laughs> 아, 잠깐, 내가 헛갈렸다. 아, 네. 아, 네, 미안해요. 이모가. 네.
저는 춤추는 거 좋아해요. 네.
춤을 좋아해가지고.
어떻게 안 보고 싶어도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어?
그, 헤이 맘마, 어, 그래.
헤이마마.
헤이마마를 그러면 <laughs> 왜 설마 전에 친구가 쳤나요?
어! 슈퍼? 이모가 보고 싶어요.
아, 네.
네. Let's go, let's go! 우! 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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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민서, 진서.
얼굴 새빨개졌어요.
같은 춤 다른 맛? 그 민서 양의 그 여성스러운, 이성은 파워풀한데 막 다 막, 어.
좀 뜨거워요.
이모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요. 어떤 가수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그래요. 이모 때 좋아했던 임윤택이라는 아저씨 혹시 알아요?
네.
네, 슈퍼스타 K.
네, 저 울랄라 세션 나왔을 때 본 적 있어요.
이천십일 년에 몇 살이었지?
이 학년.
네.
네 살. 어, 그때 본 게 기억이 나진 않죠. 너무 어린.
그때는 말고 유튜브에 잠깐 잠깐씩 나오는 거.
아.
이게 이분이 임윤택 씨.
어. 네.
춤을 정말 잘 추죠.
네. 파워 있게 추는 것 같아가지고.
어.
춤도 엄청 잘 추시네요.
네, 춤, 원래 춤꾼이에요.
아,
댄스 동아리부터 시작을 하셨던 분이라서.
아,
아, 네, 이렇게
신나는 노래였던 것 같아요.
이런 퍼포먼스 할 때 이런 걸 프로듀싱을 다 임윤택 씨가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막 이렇게 제안을 많이 했었대요.
음, 아. 가수분들 영상 볼 때 되게 퍼포먼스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보는데 재밌게 구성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항상 무대를 하실 때.
이 울랄라 세션을 딱 생각하면 요즘 떠오르는 아이돌 누구를 비교할 수 있을까요?
대, 요즘 대세인 방탄소년단? <laughs> 네.
비티에스. 노래, 춤 다 되고 퍼포먼스 너무 훌륭하고.
네.
어. 비티에스 중에 가장 좋아하는 멤버가 누구?
비.
어, 나도. <laughs> 이 임윤택 씨의 스토리를 알고 있어요?
그 항암 치료 엄청 받으시면서 그랬, 그랬다는 거를
네. 위암을 갖고 있던 환자 같이 보여요?
네. 안 보여요.
이, 얘기를 못 들었으면 몰랐을 것 같아요. 네.
그죠?
어, 승일이 형이 이제 계속 울먹이면서 택이 형이 암이래 그런 얘기를 삼 기에서 사 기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아. 좀 하늘이 무너지는 느낌이었는데.
저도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하루하루 좀 말라가고 못 먹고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를 사람 몸이 다 알려주더라고요.
멋진 공연 마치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야윈 힙합 음식이 있잖아요.
그럼 팀을 위해서 계속 이렇게 활동을.
저희가 들어본 바로는 오히려 팀원들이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왜냐면 임윤택 씨가 너무 열심히 하자, 하자, 할 수 있어, 계속하자.
음.
자기의 아픔을 이용해서 저희에게 채찍질을 했어요. 형도 이렇게 하는데 정신 똑바로 안 차릴래, 얘들아?
형, 지금 포기하셔도 저희는 충분히 감사하고 이 정도면 되지 않았냐. 일단 저한테는 그랬어요. 닥쳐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이러니까 나머지 팀원들은 아, 윤택이 형이 이렇게 힘든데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이렇게 걱정하면서도 워낙 열정적으로 긍정의 힘으로 단장이 이렇게 밀고 나가니까 함께 했던 거죠. 네.
아픈데도 열심히 서니까 되게 감동 있게 본 것 같아가지고
음. 음.
본받을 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팀을 사랑해주는 국민들을 위해서 끝까지 이렇게 하셨다는 게 진짜 이런 게 참된 리더십이 아닌가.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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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물론 이렇게 먼저 너무 생을 빨리 떠나서 너무 안타까운데 이런 분들을 다시 볼 수 있다면 이런 생각 혹시 해본 적 있어요?
응원을 더 많이 해주고 이제 그 사람 팬을 할 것 같아가지고.
음. 어, 어. 아, 그래서 저희 지금 이 프로그램 제작진들이 이분의 목소리를 복원시켜서 새로운 음원을 내는 거예요.
아예 있던 노래가 아니라요?
아, 또 노래가 아니고 임윤택 씨 모습도 복원돼서 울랄라 세션과 함께 무대를 하고 거예요.
아, 음. 팀원분들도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같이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거니까.
너무 좋죠. 우리도 좋은데 본인들은 오죽하겠어요.
네, 그니까요.
어려운 작업인데 어, 돈 많이, 돈 많이 들어서 <laughs> 아니, 제가 아니, 안 속, 아니요.
돈도 엄청. 아, 제가 너무 속세적인가 봐요. 아, 네.
그런 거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렇게 날 쳐다볼 때면 지금의 나와 너무 달라서 다를 게 없는 오늘 너 때문에 달아오른 오늘 그 영원한 약속들을.
임윤택 선배님께서 이제 살아 계실 때 작사를 하신 거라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부터 어쨌든 정말 존경하고 정말 좋아했던 분인데 그분과 제가 이렇게 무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영광으로 다가왔어요. 임윤택 선배님을 그리워하고 계실 분들한테 제가 이제 누를 끼치지 않고 진짜 멋진 이야기를 전달을 해드려야겠다.
내 어머니가 사주셨던 테이프 속의 노래.
제일 아쉬운 게 솔로곡을 내려고 준비를 하다가 못 내고 갔잖아요. 지 딸한테 아버지의 솔로곡 하나 좀 남겨주고 가기를 사실 굉장히 제가 마음속으로 바랬었거든요. 그런데 결국은 작업하다가 못, 못하고 갔죠.
그 시절 그때와 지금의 내 모습이
한 번 더 할게요.
네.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그, 한 번 더 갈게요.
네. 네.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아, 네.
지금의 나와 너무 달라서 나를 사랑했던 사람과 같이 행복하길.
나를 사랑했던 사람과를 약간 사랑했던 할 때 좀 사랑한 느낌으로 조금 더 아련하게.
아, 네네네.
어, 요 버전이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아, 네. 아, 네.
어.
그렇게 나를 되돌아볼 때면 나를 사랑했던 사람과 네.
들어올게요.
너무 많이 변해서 추억에 다른 나를 담고 한참을 그렇게.
아, 잘 불렀네. 응? 아, 진짜로 너무 빨리 잘 불렀네. 아, 수고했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 가사가 이제 선배님의 이야기다 보니까 가사를 이제 마음속으로 좀 이렇게 음미하시면서 그렇게 어, 무대를 감상하셨으면 좋겠어요.
나를 사랑했던 사람과
같이 행복하길
영원하길.
기도해.
하나, 둘, 셋. 어, 안녕하세요. 마스크 빼고. 안녕하세요. 저는 승진이라고 합니다. 안녕. 오늘 임윤택 선배님 대역을 맡게 된, 정말 맡게 된? 뭐라고 하는 거지? 아무튼 뜻깊은 자리라서 긴장이 많이 됩니다. 정말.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연습 오랜만에 해서 너무 긴장돼요. 여기 선배님들 계시. 보이나? 보이나?
아, 근데 너무 긴장돼요. 선배님들 처음 만나는 거라 가지고. 음. 이번에 선배님이랑 같이 엑스알 촬영하게 된 승진이라고 합니다.
예, 영상을 좀 보고 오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아무래도 보긴 봤는데 근데 워낙 에너지가 좋으신 것 같아요.
춤을 막 과하게 안 춰요.
음,
멋만 부리지.
추천해 주실 만한 영상이 있으면 제가
저희가 안무를 막 멋있게 막 하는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되게 약간 올드하고 약간 구사 느낌도 있잖아요. 스트리트 느낌도 좀 있고.
네.
그래서 그냥 스트리트 댄서인데 그거를 설렁설렁 멋부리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스처만 해요.
네.
네.
와, 와, 너무, 와.
그리고 여기 던지거든. 나 후 인생 막 이렇게 던져. 이렇게 위로 이렇게 손을. 어.
비가 오는 날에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여기 한번 대략 한번.
다시 한 번만 더, 예, 형이 정리해서 한 번만 더.
어. 정, 정면. 여기서 오른쪽 천천히 명훈이 보고 임지성 선배님 얼굴만.
안녕하세요. 여기 봐봐요. 옷들이 지금 있어요. 숨어있어. 개봉박두. 두 번째 장작. 꼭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임윤택은 무지개다. 아주 다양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천재 뮤지션이었습니다.
윤택이는 늘 아픔을 감추는 친구, 그리고 열정만큼은 누구에게도 안 지는 친구.
임윤택은 촛불 같은 사람이다. 되게 모든 걸 막 태워내가지고 일단 지금 눈앞에 놓인 이 무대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한다.
윤택이는 더 이상의 수식어가 필요 없습니다. 수식어를 붙이기에는 그 수식어가 너무 모자라요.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는 말이 정말 말뿐이 아니라는 걸 요즘 많이 느낍니다. 같이 있다는 게 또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저희는 노래를 하려고 모인 팀이 아니고 저희가 십육 년 됐잖아요. 모여 있다 보니까 노래를 하게 됐어요.
우와.
응? 뭐지? 끝판왕 중 끝판왕.
나는 다시 우리이고 싶은 가수다.
저희를 이끌었던 윤택이 형을 보내게 되면서 좀 많이 좀 방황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들의 즐거웠던 무대 그리고 노래들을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리려고 참여를 하게 되었고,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한 무대 한 무대가 지금의 저희로서는 소중하다는 생각이 더 들어요. 소중한 기회 다시 한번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가 진짜 기적 같았고 그런 좋은 경험을 하게 해준 윤택이 형한테 평생 감사하고 있죠.
늘 생각하고 형이 말한 거 기억하고 형한테 사랑한다고 얘기 못한 거 아직도 후회하고 있고 네, 형 사랑해요.
매일매일 생각나요, 사실은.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 순간. <laughs>
나중에 택이 형 우리 형이 주고 간 거 이렇게 지키려고 노력했어요. 힘들다고 놔버리지 않았어요. 라고 꼭 얘기하고 싶어서. 예.
참 아픈 희망, 참 슬픈 행복, 단 한 번 미소에 아픔을 삼키고 네가 걸었다 걸었다.
형 덕에 내 스무 살과 스물한 살, 스물두 살이 너무 꽉 찼어. 형은 어때? 형도 나란 사람 때문에 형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이 꽉 찼지? 그때 참 즐거웠다, 우리. 음.
당신이 행복하길 바라는 모든 사람들이 진심으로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술 한잔 할까? 네, 소주 한잔 하자.
하늘에 있는 아빠는 나에게 자랑스러운 아빠다. 제가 아빠 얘기하니까 대박 이런 이런 말 완전 많이 들었어요. 태권도 관장님도 알고요, 피아노 선생님도 알고 영어 선생님도 알고 다 알아요. 가는 곳마다.
두 돌, 두 돌 지나선가 사진을 찍은 게 지금 집에도 있어요. 또. 그 사진을 보면 윤택인가 니단인가 머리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착각할 정도예요, 정말. 아니, 얘가 윤택인가? 얘가 니단인가? 니단이 사진인 줄 알면서도 순간, 아우, 성격은 뭐 거의 그냥 구십 퍼센트는 판박이라 보면 돼요. 뭐 백 퍼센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잘 먹으니까 다 먹고 왔어.
하나, 둘, 셋. 아, 예뻐. 우와, 리단 앵커 같아, 앵커. 어, 모델 같은데? 어.
성격이라던가 뭐 언변 능력이라던가 이런 거는 너무 쑥 빼닮았어요. 리단이도 한 번도 쉬지 않고 말할 수 있어요. 잠잘 때까지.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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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쩌고.
<laughs> 그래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런 걸 닮는다는 게.
이게 뭐가 신기해, 기본인데.
리단아, 세상에 태어난 너를 처음 품에 안았을 때 날 보며 웃어주던 네 모습을.
나도 많이 보고 싶고 나도 사랑한다고 해주고 싶어요. 어, 우주보다 크게 해요. 오.
오늘 또 머리 해줬잖아, 엄마가.
오빠가 그렇게 되고 싶어 하던 사십 대를 내가 맞이하게 돼서 다 지켜보고 있겠지만 나랑 리단이 그리고 아주버님, 어머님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으니까 음, 하늘나라에서 아버님 잘 모시고 앞으로도 잘 리단이 키우면서 잘 살 테니까 우리 가족을 잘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너가 있음으로써 엄마가 너무 즐거웠고 한때 조금 말썽은 부렸지만 그것이 추억으로 남아서 하여튼 엄마에게 즐거움을 줘서 고맙다. 그리고 하늘나라에서 잘 지내고 이제 아버지도 갔으니까 같이 잘 지내고 있어.